나도 가고 싶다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동영상 찍어서 떨어져 안 가. 좋아.
왜 그러는 거야?
뭐라고 하는 거야? 두부도 좋대. 좋은 얘기를 하는 거 맞네.
뭐라는 거야? <laughs>
좋아서 그래. 동현이한테 맨날 그래. 빨리 오래.
두부야, 점프! 점프!
좋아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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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머리 부닥쳤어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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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. 기다려. 기다려.
어메! 귀엽지.
츠키야, 기다려. 기다려. 지금 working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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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Working. 귀엽지. 귀엽다? 근데 강형욱이 바로 주지 말고 이렇게 하라는 게 좋다 그랬어. 그래서 나도 그냥 그래야지 일을 하고 임금을 받는 거라.
그래야지 탄력받잖아.
<laughs> 지금 괜히 신나게 먹자.
저도 맨날 일하고 먹어.
응.